할렐루야. 오월 십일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이 시간 채찍과 꾸지람이 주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오월 십일일 이 토요일 날 우리는 또 잠언을 통해서 삶의 큰 지혜를 배우고 있습니다. 성경의 많은 책 가운데 잠언만큼 더 아름답게 우리에게 삶의 구석구석을 가르쳐주는 그런 wisdom이 없어요. 어, 솔로몬의 지혜, 잠언의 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 어, 오늘 자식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의 짧은 촌촌살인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아이를 양육하는 그 연령대를 볼 때 어느 정도 이렇게 초등학교 입학하는 순간부터는 결코 쉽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이들을 이미 선악을 분명히 분별하게 하고 때로는 채찍으로 때로는 꾸지람으로 분명히 옳은 법도를 가르쳐라. 많은 거 할 거 없어요. 아마 모든 가르침의 원전은 십계명이 아닌가.
그래도 십계명이 늘 인생 속에 큰 범법이 되고 범죄가 되어서 환난이 많은데 그걸 어릴 적부터 잘 마음에 새기게 하는 것이 그래도 돌아오게 만드는 아름다운 법도인 건 틀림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각인시키는가? 어릴 적에는 감각적인 어떤 것을 통하여 배우기 때문에 잘못하면 상을 주되 못하면 채찍과 꾸지람, 이게 매우 유용하다 하는 것을 인간의 본성을 아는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악인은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여러분, 세상 속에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는 거 너무 당연하죠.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 끊임없는 어떤 법도를 제공할 기관이 필요해요. 학교? 학교보다 더 아름다운 건 결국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많이 세워지는 것은 그 나라의 민도를 높이고 영성을 높이고 인격 수준을 높이고 사회의 정의를 높이는 겁니다. 이게 절대적으로 이미 검증이 되고 있어요. 교회가 약화되면 모든 영역에서 다 약화되는 걸 볼 수 있어요. 한 나라의 건강한 부흥은 하나님 말씀의 법도에 섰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정부와 사회는 교회를 보호해야 되고 또 교회는 정부와 사회에 대해서 예언자적인 음성을 결코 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또 세 번째 여기 보면 자식 얘기를 또 이어서 합니다. 십칠 절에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자, 징계 또 채찍, 꾸지람, 이것은 나이가 들었어도 부모는 원칙을 가지고 자식에게 대해야 한다. 너무 자식 사랑에 눈이 멀면 안 된다. 눈이 멀어서 원칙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적당히 아이들 편에 선다면 그걸 사랑으로 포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칫하면 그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아이를 결코 하나님의 법에 일탈하게 하여 망하게 만드는 길이다. 사랑이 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는 자식에 관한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자식보다 더 중요한 건 말씀이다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 공동체에 많이 사용되는 말씀이죠. 십팔 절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이 묵시라는 것은 끊임없이 말씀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으로 나타난 하나의 그림입니다. 뭐 일본의 선교사를 갔던 그 클라크 선교사가 Boys be ambitious for God 하는 청년들이요, 하나님을 향하여 뭐 야망을 품어라 하는 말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비전을 품어라 하는 말이었죠. 오늘 어느 나라든 교회든 교회의 존재 목적, 나의 삶의 이유 목적, 국가의 설립 목적, 자, 거창고등학교의 십계명을 알아요? 뭐 돈 벌어서 남주자, 배워서 남주자, 우리가 월급이 좁은 길로 가라, 남이 안 가는 길로 가라, 힘든 길을 먼저 자원해서 가라. 자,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망했느냐? 성공했다 이거죠. 하나님의 법도에는 결코 틀린 말이 없어요. 욕심보다 이웃과 공동체를 더불어 사는 태도, 이것이 바로 매우 중요한 건데, 그 공동체 전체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비전입니다. 자, 우리 현 정부가 이런 비전을 세우고 이런 국회들이 서로 당리와 당략을 내려놓고 이런 비전이 있고, 당연히 교회는 거룩한 성령의 환상을 선포하고 한다면 얼마나 복될까요? 바로 그것이 나라가 사는 길이고 교회가 사는 길이죠. 자, 오늘 이 지혜 가운데 또 하나는요, 종에 관한 얘기입니다. 오늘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종에게는 따끔한 체벌도 있어야 된다 하는 말이 어린아이 징계와 같은 말이고, 종은 이십일 절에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체하리라. <laughs> 이게 얼마나 참 미소가 절로 나는 그런 표현입니까? 종을 어렸을 때 곱게 양육하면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다시 말하면 호의가 거듭되면 권리로 안다 이 말입니다. 지금도 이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사람은 감사를 식어내버리고 오히려 자기가 그동안 받았던 걸 권리로 바꾸는 놀라운 치환 능력이 있어요. 이게 인간이 부패해서 그래요. 끝까지 감사할 줄 모릅니다. 첫 번째 감사가 두 번째 감사가 돼야 되고, 원래 나는 이거 받을 자격이 없는 걸 기억해야 하는데 어느 순간에 그 감사의 내용은 자격으로 바뀌고 권리로 바뀌어서 이제는 안 주면 불평불만을 하게 된다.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독재 국가가 존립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치범 수용소에 갔다가 꺼내주면 감사하고 하니까 또 아니면 또 보내고 또 뺐다 또 뺐다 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보면 참 인간의 본성을 활용한 아주 교활한 어떤 통치술이죠. 왜요? 그 위에 풍성함을 채워도 사람은 감사할 줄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을 읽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법도를 따라야 합니다. 또 하나는요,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오늘 교만한 사람은 다툽니다. 교만한 사람은 성내는 것이 주가 됩니다. 그럴 때 오늘 그는 결국 낮은 자리에 떨어질 수밖에 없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는다는 말은 오늘 성경의 하나님의 마음이죠. 오늘 이십사 절 보세요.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도둑과 마음을 짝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단순히 사람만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결국 그는 스스로의 올무에 걸리게 된다. 사람보다 더 두려워할 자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코람데오라는 말은 모든 개혁적 어떤 나라와 신학의 중요한 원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삶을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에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그러니까 부장이나 사장이나 회장이나 이런 분들에게 잘 보여서 뭔가 인생의 길을 펴는 거 매우 필요한 거죠. 그러나 더 높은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여호와 작정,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말은 오늘 뭐겠습니까? 악인에게 공격을 당하고 미움을 받아도 끊임없이 더 주관자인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이 결국은 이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토요일 날 우리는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하여 하루를 준비하고 주일날 그분 앞에 또 다른 하나님의 계시를 음성을 받기를 바랍니다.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며 함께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